제가 봐드리겠습니다.
수비가 소리고.
<laughs> 진짜 단수.
<laughs>
아, 선제골 이지가 되게 타격이 많.
자, 핑계 되겠습니다.
진짜.
오케이.
나이스.
아, 이거래. 이 대각선이 이리 잘했어.
내가 막내.
뒤로 빠질게.
내가 막내.
아, 나 빨려서!
나이스 컷. 나이스.
뱅커 그 가운데 있다가 있잖아요.
응?
맞아.
지- 아니 뱅커 형. 가운데 있다가 좀 형 볼 받는 거 앞에 받는 거 아닐 때는 가운데 있다가 확 사이드로 가주세요.
나이스!
어우.
까비. 아, 뺏었는데.
와, 나이스 캠벨. 파래.
네네, 슈케르 막내 본다.
파래. 나 바나나.
굴리트 봐주세요.
나 바나나.
와, 이거 뭐야.
와.
쏘리였어요. 제가 못 막았어, 이거.
굴리트 내가 볼게. 막내 봐주세요, 막내.
나이, 저거.
내, 내 굴리트.
갑니다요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내가 콜할게요. 뛰세요.
안 믿어도 돼요? 어, 헐?
아우, 씨.
나이스. 내가 굴리트. 슈케르 뛴다, 슈케르.
내 위에, 내 위에, 내 위에.
슈케르, 슈케르.
나이스.
오케이 오케이.
멘탈 공격.
지금처럼 해주셔야 형이 이제 저기가 마킹이 따라와서 공간이.
어, 뺄게요. 까비.
아니다, 이거 아니다, 이거 아니다. 이거 아니다.
내가 콜 받을게.
나이스.
패스 한 빨리 갈까, 템포.
샷.
나이스.
어,
와.
내 사이드 갈게.
간다, 그냥 나는.
굴리트 내가 슈케르 봐주세요, 슈케르.
나이스.
나이스.
앞에.
브리트 이 뒤에.
상대 피버.
좋아요.
피버요. 삼 퍼센트 대 피버 우리도.
아, 쏘리. 아,
괜찮아, 괜찮아.
까비.
까비.
수비 들어가요.
공공. 공 어디 갔니?
가자, 가자, 가자. 뱅커, 뱅커, 뱅커. 뱅커, 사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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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 아닌데, 잡히지롱? 어?
까비.
아, 씨, 바나나.
야, 뭐, 가, 같은 편을 속이면 어떡해.
역.
흥.
<laughs> 그래, 같은 편을 속
어, 어?
<laughs> 같은 편을 속이면 어떡해.
같은 편을 속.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
이상철 볼게요.
굴리트 내꺼, 굴리트 내꺼.
와, 대낮혔다.
우후, 우후.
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패스 주라.
나 정신 못 차린다. 쨍이 형 뒤에서 오다 좀만 해줘요.
오.
나 정신 못 차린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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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 굴리트 내 거.
상철 내 거.
어, 어, 빨리다, 빨리다.
간다, 간다.
내가 갈게.
가세요, 가세요.
아우씨, 나이스. 어, 살렸다.
잠깐만.
제발!
나이스.
우와.
내 콜 받을게요. 와우.
<laughs> 야, 참, 참치 끝까지 건드네.
<laughs>
시스템 문제.
<laughs> 야,
아. <laughs>
승리할 수 있다.
나 식혜를.
오케이. 나이스. 굴리트 봐주세요, 형님. 아, 참치님.
예스.
나 상처 그대로.
오케이.
나이스 컷.
나이스.
나이스 컷.
앞에요.
쭉쭉쭉쭉 흔들고, 어, 오케이. 까비.
살짝 세워, 세웠어.
나이스. 나이스.
저기가 잘 막은 거야. 예측을 해버렸어.
나이스 컷.
백.
와, 이 새끼야.
오.
와, 나이스. 와.
내가 실수, 내가 실수.
막내 good, 와.
까비, 까비.
와.
피버. 뒤로 뺄게.
오. 굴리트 가야지.
오.
오.
지금 이랬을 거야.
지금! 알았어.
<laughs> 나이스.
나와!
어, 좋다.
우리 피보야.
키퍼가. 나이스.
나이스.
어, 까비.
아.
나이스.
지금!
오! 뭐야? 나한테 왔어.
지금!
나이스.
샷.
나, 나 참치 이중 맞다.
이지.
있지.
밀어줬다, 밀어줬다.
<laughs>
<laughs>
뱅커엠이, 뱅커엠 등 보이고 있었어.
응. 등을 보였다.
밑에, 밑에, 밑에 막내.
어, 슬라이딩. 슬라이딩 어졌다.
나이스.
저기 반대 비어요. 오케이.
어?
나이스.
나이스. 어씨, 우리 공 아니야?
아, 밑에.
사이드 봐줘, 사이드. 내가 굴리트 내볼게.
딱이다.
나이스.
일 분?
밑에.
아.
참치님.
죽었다, 뒤에. 근데. 사이드, 참치 사이드.
받아줄게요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아우, 야, 저.
나이스. 나이스.
어, 어.
천천히.
아, 한번 딱 들, 드래볼걸.
어, 어.
나이스 터치.
쭉쭉.
캠벨이다! 무적 최강 캠벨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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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나이스.
아! 와, 잘 줬다, 이거 하나.
더블 너무 잘 줬다, 저.
나갔나, 나갔나? 나이스.
십팔 초.
십팔 초.
저기 피 볼 것 같은데.
나이스.
쭉쭉. 나이스. 이 초, 일 초.
이 초.
나이스!
아!
아.
너무 아깝다.
아베.
아.